우리 같이 토마토찌개를 만들어 봅시다. 방울토마토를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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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썰어주세요. 소고기 국거리를 먼저 달달 볶고 썰어둔 방울토마토와 다진 마늘 한 큰술 넣고 볶아주세요. 계란 하나를 깨서 스크램블을 해줄 거예요. 스크램블은 쉽잖아요. 자, 이제 양념 들어갑니다. 설탕 한 큰술, 고춧가루 한 큰술, 된장 한 큰술, 간장 한 큰술 넣어주세요. 양념이 재료에 잘 배이게 달달 볶아주세요. 비주얼은 별로지만 맛있어요. 물 250ml를 넣어줄 거예요. 물을 넣고 그대로 푹 끓이면 됩니다. 찌개에 넣을 두부 만무 예쁘게 썰어서 그대로 투입해주세요. 저는 청양고추도 넣고 몰래 감자전도 했어요. 그럼 다들 맛있게 드세요.